해운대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녹색당입니다. 여러분들의 따뜻한 이웃이 되고 싶은 녹색당입니다. 해운대의 아름다운 미래를 함께 가꾸어 나가고 싶은 녹색당입니다. 해운대 시민 여러분, 해운대하고 아주 가까운 곳에 한국에서 가장 먼저 만든 고리 핵발전소가 있습니다. 한국에서 가장 먼저 발전소라서 툭하면 사고가 터지는 그런 핵발전소, 낡은 핵발전소가 있습니다. 그 핵발전소를 가까이에 두고 우리는 언제나 행복하게 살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마음 편안하게 살 수가 없습니다. 그 핵발전소를 폐쇄하고 해운대 곁에 그런 핵발전소가 완전히 없어져야만 우리 해운대는 행복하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해운대 시민 여러분, 고리 핵발전소를 폐쇄시킬 수 있는 후보는 녹색당 기호 육 번 구자상 후보밖에 없습니다. 해운대 시민 여러분, 핵발전소를 하나하나 폐쇄해서 핵발전소가 없는 해운대를 만들어서 안전하게 평화롭게 살아가게 가시겠습니까? 아니면 핵발전소를 곁에 두고 계속해서 불안하게 살아가시겠습니까? 사월 십일일 여러분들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해운대의 밝은 미래를 만들 것이냐, 해운대 시민들의 꿈과 희망을 아름답게 가꾸어 나갈 것이냐, 아니면 핵발전소 때문에 매일매일을 불안하게 살아갈 것이냐, 다 자꾸만 더 만들어지는 핵발전소 때문에 영원히 아름다운 해운대의 미래를 놓치고 살아갈 것이냐. 사월 십일일 여러분들이 선택하기에 달려 있습니다.
녹색당 후보 기호 사 번 녹색당 후보 구자상은 충분히 여러분들과 함께 고리 핵발전소를 폐쇄시키고 핵 없는 해운대를 만들어 여러분들과 함께 아름다운 꿈과 미래가 있는 해운대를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해운대 시민 여러분, 기호 육 번 구자상 후보를 지지해 주십시오. 구자상 후보만이 고리 핵발전소를 폐쇄시키고 해운대를, 해운대의 미래를, 해운대 시민 여러분들의 꿈과 희망을 아름답게 가꾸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사월 십일일 선택해 주십시오. 기호 육 번 녹색당 구자상 후보를 선택해 주십시오. 구자상 후보가 국회로 들어가면 반드시 여러분들과 함께 고리 핵발전소를 하나하나 폐쇄해서 핵 없는 안전한 해운대를 만들어 해운대 시민들의 꿈과 희망을 가꾸어 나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